오메르 기도문 6일차. 오늘은 헤세드에 근거한 예소드, 비밀, 지식의 성품을 구하는 날입니다. 주님, 헤세드에 근거하여 예소드의 성품을 내 안에 창조하시고 부어주소서. 특별히 신랑이신 예수님과 신부된 우리와의 관계에서 비밀과 지식들이 풀어지게 하소서. 말씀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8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기도, 양선. 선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고 아름답습니다. 선을 행함에 낙심치 않게 하시고 고난받음을 즐거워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대한민국 시편 67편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릴 것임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기도. 주님, 대한민국이 무엇에든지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하며 선한 열매를 맺는 국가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